안녕하세요, 글루미캣입니다. 이번에는 요청받았던 주토피아의 닉 메이크업을 가져왔어요. 마음에 안 들어서 계속 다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더 늦게 가져왔네요. <laughs> 닉 느낌이 좀 나는 것 같나요? 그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. 베이스는 요즘 제가 정말 사랑해주고 있는 토니모리 비씨데이션 워터리 선 쿠션을 사용해줬어요. 얘는 밀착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는 편이라 나중에 컨실러 작업을 해줄게요. 눈썹은 위로 올라가면서 끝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좁아지는 모양으로 그려줬어요. 섀도우 들어가기 전에 뷰러부터 해주시고요. 베이스 컬러로는 오렌지빛이 많이 도는 코랄 컬러를 사용해줄게요. 눈꼬리 쪽을 좀 더 진하게 발색해주세요. 언더 바깥쪽에도 살짝 이어서 발라줄게요. 그 위에 발색이 잘 되는 노란색 섀도우를 덮어줄 건데요. 얘는 눈 앞머리 쪽을 좀 더 진하게 발색해줄게요. 언더는 위쪽보다 더 진하게 발색해주세요. 갈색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일자로 쭉 라인을 그려주세요. 가로로 긴 눈매를 만들기 위해 눈 중앙 쪽은 라인이 얇고 양 바깥쪽은 두껍게 그려주세요. 여기에 좀 더 연한 갈색 라이너로 눈꼬리 쪽을 한 번 더 두껍게 해주세요. 위쪽으로 살짝 블렌딩해서 자연스러운 음영감도 줄게요. 언더 속눈썹 뿌리 부분보다 살짝 밑에 라인을 그려주시면 자연스럽게 뒤트임, 밑트임 효과를 줄 수 있어요. 그리고 펄이 반짝반짝한 오렌지 컬러의 아이라이너로 눈 앞머리와 애교살 부위를 전체적으로 밝혀주세요. 이제 마스카라를 꼼꼼히 발라줍니다. 근데 쓰다 보니까 컬픽스 롱래쉬가 생각보다 좀 빨리 굳는 것 같아요. 미스트 뿌려서 쓸 날이 다가오고 있네요. <laughs> 쉐딩을 할 차례인데요. 밝은 컬러로 밑바탕을 잡아줄게요. 주디 때는 동글동글한 느낌으로 해줬었는데 오늘은 좀 더 날렵한 모양으로 잡아줬어요. 어두운 컬러로 코끝과 미간 부위만 살짝 더 잡아주고요. 턱 부분은 두 컬러를 섞어서 전체적으로 다 쉐딩을 넣어서 갸름한 얼굴형으로 만들어줄게요. 코끝이랑 턱끝이 좀 더 뾰족했으면 좋겠어서 브로우를 가지고 각을 좀 더 살려줬어요. 이제 쿠션이 다 밀착이 됐으니까 컨실러 작업을 해줄게요. 다크서클과 잡티 부분을 좀 더 커버해주세요. 블러셔는 아까 썼던 생자몽 타르트 컬러를 사선 방향으로 발라서 약간의 혈색을 더해줄게요. 이때 각도를 크게 줘서 눈 끝부분과 거의 만날 것 같은 각도로 발라주세요. 입술에는 코랄 컬러의 립스틱을 전체적으로 깔아준 다음 오렌지 레드 컬러를 입술 안쪽에만 덧발라줄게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! 입꼬리를 살짝 더 찢어줄 건데요. 연한 브라운 아이라이너를 이용해서 너무 티나지 않게 조심조심 그려주세요.
오랜만에 렌즈도 끼고 배경도 다르게 해서 찍어봤어요. 닉의 느낌이 나는 것 같나요? 닉은 뭔가 요염, 섹시 이런 느낌인데 그딴 걸 평소에 안 키워서 연기가 안 되네요. <laughs> 그냥 여우 메이크업인 걸로. 그럼 저는 수요일에 다시 찾아올게요. 안녕!